안녕하세요. 오늘은 숲세권을 느낄 수 있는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대리석 데크로 이렇게 깔끔하게 아담한 마당과 매칭을 해뒀습니다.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여기 전신 거울로 나가시기 전에 봄 매무새를 한번 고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여기 일괄소등 버튼 옆에 있습니다. 여기는 중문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드는 화이트 톤. 지금 저 마당이 너무 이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들어가 있고요. 포세린 타일로 일단 생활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바닥 시공을 해뒀고요. 기역자 주방이 동선을 굉장히 편하게 도와주고요. 지금 인덕션 3구짜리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오픈형으로 다용도실이 되어 있어요. 이제 가시면 여기 지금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김치냉장고, 냉장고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식기세척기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건식세면대 있고 여기 욕실이 일체형 비데와 함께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지 않지만 아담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방 사이즈는 크진 않기 때문에 옷방이라든가 취미방, 서재 이 정도로 꾸미실 수 있게끔 사이즈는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형 구조로 주차장과 연결되는 통로로 되어 있고요. 이 계단을 올라가시면 이제 2층 보시겠습니다. 여기 욕실이, 메인 욕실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부스를 나눠뒀습니다. 여기 환기창도 크게 나 있고요. 일체형 비데 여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안방이신데요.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킹 사이즈 침대 두시고 화장대 놓으시고도 충분한 사이즈가 되고요. 저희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예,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요. 천정은 편백나무로 친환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등이 너무 이쁜데 이거 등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등이 너무 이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여기 환기창도 나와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없고요. 여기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건식 세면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부부 욕실, 욕조와 일체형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공간인데요. 저도 여기 뭐가 있을까 하고 궁금했는데 이렇게 열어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공간입니다. 작은 방과 테라스가 있는 굉장히 아기자기한 공간입니다. 여기는 취미방 또는 아이들 놀이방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열고 나가시면은 테라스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여기 테이블 두시고 충분히 티타임 가지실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동일하게 편백나무로 천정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명이 다 들어가 있어서 조명 덕분에 훨씬 더 느낌이 깔끔합니다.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공간이 되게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등은 너무 다 이쁘고요. 네.